여러분 안녕하세요. 고영산 프로듀서입니다. 아, 여기 발산역입니다. 제 집 근처죠. 어제도 새벽 여섯 시까지 어, 편집했다가 조금 전에 제가 일어났습니다. 아, 일어나서 아, 또 밥을 먹어야 되는데, 아, 오늘은 비가 좀 내리네요. 어, 비가 내려서 오늘 좀 뭐 따뜻한 국물이나 그, 그 다음에 약간 매콤한 걸 먹고 싶어서 제가 자주 여기 들리는 낙지 한 마리 수제비 맛집입니다. 발산역 맛집입니다. 낙지 한 마리 수제비. 예, 이 집에 왔습니다. 자, 벌써 와가 있네요. 한번 볼까요? 자, 괜찮아요. 먼저 밥, 어, 밥을 딱 여기에 텁니다. 여기에 딱 밥을, 예, 밥을 다 털어놓고, 아, 맛있겠다. 딱 털고, 그 다음에 요, 요 도구 여기, 예, 하기 힘들기 때문에 요 집게하고 요 가위를 줍니다. 이 집에는. 그래가지고 이게 낙지 한 마리 수제비인데 이 낙지, 에, 이 낙지입니다. 낙지, 낙지, 낙지죠. 아, 낙지를 여기에 이제 넣고, 여기도 요, 요 낙지. 마, 나는 많이 안 넣어요. 저 왜냐면은 너무 매, 매우니까. 어, 비비는 게 이게 다 이거 다 있으니까 굳이 뭐 고추장 넣을 필요 없습니다. 여기 다 뭐 양념으로 다 돼 있기 때문에, 어, 양념으로 다 돼 있기 때문에 매워요. 많이 많이 한꺼번에 다 넣는 사람이 있더라고. 한꺼번에 다 넣으면 매워서 못 먹어요. 그래서 나는 적당하게 넣고 이걸 좀 자르죠. 음, 너무 크니까 잘라주시고 가볍게 이렇게 잘라주시고, 어? 잘라주고 이렇게. 야, 맛있겠다. 이거 보십시오. 요거 요래 딱 자르고, 뭐 낙지, 소위 낙지 덮밥이죠. 낙지 덮밥이 되는데 낙지를 이렇게 덮밥으로 대가지고 나오는 게 아니고 이렇게 따로따로 나와서 자기가 적당하게 비벼 먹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딱 들어갔죠. 자, 이렇게 요래 요래 쫙 들어갔지 않습니까? 자, 요래서 자, 비비는 거예요. 비빌 때, 비빌 때 중요합니다. 이게 너무 뻑뻑하니까 이 수제비, 또 수제비 국물을 이렇게 쫙 좀 넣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수제비 국물을 이렇게 넣으면 약간 물컹해지겠죠. 이때 이제 싹 비비는 겁니다. 맛있게 이제 비벼져요. 김하고 그 다음에 이 콩나물, 어, 콩나물하고 이렇게. 나는 그 낙지 덮밥에, 낙지 비빔밥에는 콩나물이 안 들어가면은 안 될 것 같아. 다른 뭐 미나리, 그 다음에 뭐 배추, 뭐 이런 거보다는 깔끔한 콩나물로 넣어서 이렇게 비벼주시면은 뭐 우리가 보통 뭐 콩나물 비빔밥도 있지 않습니까?
음, 이렇게 넣으면은 상당히 맛있습니다. 이게 완전히 밥도둑이에요. 그래서 너무 또 이게 크다 이라면은 요걸 요래 좀 잘라 주시고, 이거 보십시오. 요래 잘라 주시고, 자, 요렇게 아주, 아주 좋죠. 자, 이걸 한번 봅시다. 자, 요렇게 요렇게 이제 비비지는 거죠. 요렇게 촤, 아마 어우 좋죠. 요래 요래 이제 비비지고. <laughs> 예? 예. 지금 아주 이게 저 고프로 어, 고프로 이거 텐 블랙 요거 샀더만은 아주 이거 먹방 찍기에는 왔답니다. 이 거치대가 작은 거치대가 있어가지고 따로 이렇게 뭐 이렇게 딱 옮겨가지고 이렇게 이 수평도 유지합니다. 이, 이거는 리니어 해가지고 수평이라는 기능이 있어요. 이렇게 수평도 저절로 알아서 딱 유지, 유지해 줍니다. 이게 이 카메라가 수평 건들건들 안 거리고, 우리가 휴대폰을 찍으면은 약간 좀 건들건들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거는 수평도 알아서 유지를 해줍니다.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비가 오는 날 따뜻한 수제비 한 그릇과 매콤한 낙지덮밥의 조합. 이건 뭐 끝내주지 않겠어요? 저 보십시오. 이야, 이거, 이거, 이거. 네. 아, 음, <laughs> 음, 아, 너무 맛있다. 야, 매콤하다. 아, 너무 매콤해. 너무 좋아. 음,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좀 매우니까 수제비 국물로. 야, 야, 맛있다, 진짜. 수제비 보십시오. 음, 수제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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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겁니다. 요거 보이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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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죠. 오, 김밥. 아, 음, 음. 야, 이거 뭐죠? 수제비. 참 옛날 우리 어머니께서 수제비 <laughs> 많이 해줬죠. 당시에는 웬만한 집에는 보리밥하고 수제비를 먹었어요. 밀가루 음식. 살이 비쌌거든. 살도 귀했고. 그래서 제가 수제비를 좋아해요. 우리 어머니께서 점심시간에 수제비를 많이 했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손으로 이렇게 딱딱 해가지고 넣죠. 우리 어머니 돌아가셨어요. 우리 아버님하고. 이런 칠십 세, 칠십 세 지나고 칠십 세 초반에 돌아가셨죠. 보고 싶네요, 우리 어머니. 참, 어머니 아버지가 참 괜찮은 사람이었습니다.
아, 요즘 뭐 코로나 때문에 갑작스럽게 졸지에 돌아가시는 분들도 많더라고. 어, 보니까 화장장이 없어가지고 저 지역이나 광주나 대구나 그런데 가서 화장을 한대요. 그 예약을 해가지고. 그래서 원래는 보통 우리 삼 일장 아닙니까? 지금은 사 일장, 오 일장으로, 아니 화장장 예약이 안 되니까 할 수 없이 사 일장, 오 일장을 한다, 한답니다. 음. 가시는 길도 이렇게 힘드네요. 아유, 얼른 빨리 코로나 물러나서 서로 대면을 해서 즐겁게 또 먹는 날이 오지 않겠습니까? 저는 코로나 끝나면은 제일 하고 싶은 게 뭐냐면은, 제가 온천을 좋아해요. 우리 와이프랑 따뜻한 물에 몸을 이렇게 담그는 걸 참 좋아해서 제가 일본을 자주 갔습니다. 실은 거의 뭐 한 삼 개월에 한 번씩 일본은 갔죠. 일본 안 가본 데가 없습니다. 우리 와이프랑 둘이 이렇게. 그런데 아, 일본 안 가보니까 너무 아쉽네요. 빨리 가서 저 온천에 몸 좀 담그고 돌아오고 싶다. <laughs> 음. 음. 그 북해도 후카, 북해도 참 좋아요. 북해도. 오겐키 데스까 하는 거죠. 삿포로 있는데 봄 되면은, 봄이나 여름 되면은 라, 라벤더, 라벤더가 쫙 온 들판이 라벤더입니다. 쫙. 음, 좋죠. 야, 거기서 뮤직비디오 한 편 찍으면 끝내주겠다. 아, 다음에 기회가 되면은 제가 아는 가수들을 몇 명 이렇게 같이 해가지고 저 좋은 데 가서 외국 가서 하나 뮤직비디오 한 편 하나 딱 찍었으면 좋겠어. 음, 맛있다. 수제비. 이 집에는 낙지, 거의 낙지를 전문적으로 하는 집이죠. 음, 여기 보면 낙지 한 마리 수제비 팔천 원, 그 다음에 뭐 해물낙지 한 마리 수제비, 쭈꾸미 덮밥, 여긴 쭈꾸미 덮밥도 있습니다. 쭈꾸미 덮밥 정식, 그 다음에 낙지 덮밥, 낙지 덮밥 정식 만 이천 원.
낙지덮밥은 낙지덮밥만 이렇게 나와요. 근데 낙지덮밥 정식은 이렇게 수제비도 나옵니다. 음, 수제비 이렇게 음, 수제비도 이렇게 나오죠. 음. 저는 낙지덮밥 정식을 좋아합니다. 왜냐면 이거 뭐 매콤하니까 이거로 입가심 하면은 좋죠. 아, 너무 맛있다. 예. 발산역 여기는 맛집이 많습니다. 그 다음에 새로 이제 마곡도 생기고 이러니까 어, 뭐 거의 뭐 홍대 수준이죠. 젊은 애들 여기 많이 옵니다. 마곡에는. 어. 그래서 시간 나는 대로 내가 살고 있는 이 주위 맛집을 제가 가끔 한 번씩 소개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어, 낙지 한 마리 수제비집에서 낙지덮밥 정식을 제가 소개해 드렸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에 뵙겠습니다.